아닙니다. 맞습니다. 코로나 시대 중독과 관련한 OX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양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코로나 시대 중독과 관련한 OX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집에서 마시는 홈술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적당히 마셔야 합니다. 과한 술은 언제나 어디서나 옳지 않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권장하는 알코올량은 술을 하루에 2잔 이내로 마시기를 추천하고, WHO에서도 남자는 술 3잔 정도, 여자는 술 2잔 미만으로 마시는 것을 저위험 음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폭음, 고위험 음주 등 여러 가지 기준이 있으나 외로워지기 쉽고 그로 인해 알코올 의존이 더 높아질 수 있는 환경의 코로나 시대에는 주 2회 이내로 하루 2잔 이내로 마시는 것이 건강한 음주 방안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중독 포럼에서 발표한 조사에 따르면 우울, 불안, 불면 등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디지털 매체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코로나 시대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 외로움, 실직, 병에 대한 걱정 등으로 인해 우울, 불안이 더 늘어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이런 때일수록 같이 사는 가족들과 어려움을 함께 나누고 홈트 등 실내 운동을 하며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더욱 많은 시간을 쓸 필요가 있고 디지털 매체에 할애하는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특히 밤 시간에는 밝은 빛이 나오는 디지털 기기로 인해 멜라토닌 분비 감소 등 일주기성을 해칠 수 있고 수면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닙니다. 코로나19가 찾아오기 전에 중독 행동을 보이지 않았던 사람들은 코로나19가 온 이후에도 중독 행동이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중독에 취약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많아지는 경우 다시 중독 행동에 더욱 빠지기 쉽습니다. 본인이 알코올 의존 및 도박 문제 등이 이전에 있었거나 가족들 중에 중독 문제로 치료를 받았던 경우에는 중독에 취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주의를 요하고 규칙적인 운동 등으로 건강을 유지해야 합니다.
아닙니다. 중독은 뇌의 질병, 특히 보상체계의 질병이라고 봅니다. 보상체계는 어떤 행동의 결과로 얻게 되는 보상에 대해 예측을 하고 다음 행동을 준비하기 위해 학습하는 체계입니다. 보상체계의 이상은 보상에 대한 잘못된 예측과 학습을 가져오고 득보다는 실이 많은 행동을 부추깁니다. 단기적인 보상을 얻기 위해 장기적인 보상을 포기하게 되고 술로 얻게 되는 즐거움을 위해 가족, 직업, 자신의 미래를 포기하게 됩니다. 중독 질환은 가족력 등 유전적 요인과 성장 환경 등에 의한 환경적 요인에 의해 영향받아 만들어지는 생물학적인 뇌의 이상으로 일상이 망가지고 기능이 저하되기 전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에게 찾아가 전문적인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일상이 망가질 만큼 약물이나 행동에 빠져서 헤어나지 못하면 치료가 필요합니다. 코로나19의 치료제, 백신, 그리고 우리나라와 세계 각국의 감염 상황과 대응에 절망적인 소식과 희망적인 소식이 뒤섞여 혼란스럽기만 합니다. 그럼에도 흑사병, 천연두, 독감, 소아마비 등 치명적인 팬데믹을 이겨낸 인류가 코로나19를 이겨내고 다시 애착을 기반으로 한 도전사회로 돌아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